부르고뉴는 북쪽으로 서늘한 기후의 샤블리부터 온화한 기후의 꼬트도르를 지나 남쪽의 마꼬네까지 연결됩니다. 참고로 부르고뉴의 품질 등급은 네 개로 나뉩니다. 가장 하위 등급인 부르고뉴는 부르고뉴 전 지역에서 재배된 포도를 모두 블렌딩할 수 있죠. 그 다음 특정 마을 이름의 Village 등급은 그 마을 내의 포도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정 포도원에 부여되는 Premier Cru와 Grand Cru 등급. 등급이 올라갈수록 가격은 물론 오크 사용도 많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르고뉴 최북단에 위치한 샤블리 에이오씨는 서늘한 기후로 인해 산도가 높고 더 섬세한 스타일의 샤르도네가 생산되며 사과, 레몬, 젖은 돌 등 품종 특유의 풍미가 두드러집니다. 부르고뉴의 중심인 꼬트도르, 그 중에서도 남쪽의 꼬트드본에서 샤르도네가 주로 생산됩니다. 온화한 기후에서 골든애플, 복숭아, 멜론 등 더 완숙된 과일 풍미를 보이며 오크를 사용하여 부르고뉴에서 가장 파워풀한 와인을 생산하죠. 메르소 에이오씨와 필리니 몽라쉐 에이오씨에서는 병입 상태에서 수십 년간 숙성할 수 있는 최고의 와인이 탄생합니다. 부르고뉴 남쪽 마꼬네에서는 가볍게 즐기기 좋은 스타일이 생산됩니다. 마꼬네 하부 지역은 레이블에 마꽁 에이오씨로 명시되며 상대적으로 따뜻한 기후에서 잘 익은 과일로 오크 숙성하지 않아 단순합니다. 하지만 뿌이피스 에이오씨는 농축된 핵과류와 열대 과일의 풍미를 지닌 프리미엄급 와인이 생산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한 풀 버전을 참고해주세요.